오! 어, 어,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혹시 여기, 여기 주인, 주인 되세요?
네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아, 아, 저희 다름이 아니라 여기 오면은 그 사람 같은 닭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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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집에 있어요. 예.
있어요?
네.
사람인 줄 아는 닭이 진짜 있다?
사람 같은 닭이 어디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여기는 농장이고요.
네.
우리 딸은 집에 있죠.
딸이요?
네, 딸이에요.
닭이 아니,
아, 닭이 집에 있어요?
아니, 저는 닭, 땅, 딸 말고 닭을 찾으러 왔는데요?
예, 그 닭이 제 딸이에요.
기대감 급상승!
딸처럼 닭을 키운다고요?
사람인 줄 아는 닭이 살고 있다는 집 안으로 따라가 봤는데요.
이쁘나.
이름도 있어.
짜잔! 방문을 여니 위풍당당 안방이 제 방인 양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닭이.
윤기 좌르르 흐르는 갈색 털하며 선홍빛깔의 닭볕까지 범상치 않아 보이긴 합니다.
어, 깃털도 예쁘네.
이 암탉이 사람인 줄 아는 닭 이쁜이 되겠습니다.
아, 이쁜이에요.
이쁘나, 엄마한테 와야지.
주인 아주머니가 이름을 부르자 쏜살같이 달려오는 이쁜이.
이쁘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외출을 하고 돌아와도 한달음에 달려가 반갑게 맞아주는 건 기본이고요.
와요. 무슨 강아지도 아니고.
왔어.
오!
이쁘나, 엄마한테 와.
언제 어디서든 이름을 불렀다 하면 쪼르르 달려가는 이쁜이.
진짜 강아지 같아요.
거침없는 애정 표현까지 사람의 말을 알아듣기라도 하듯 행동하는데요.
뽀뽀도 해? 오!
닭들 자체가 보통 사람을 보면 피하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안 피해요?
예, 보통 닭들은 겁이 많아서 사람을 피하는데 이쁜이는 자기가 사람인 줄 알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엄마인 줄 알고 많이 따라요.
그렇습니다. 자고로 보통 닭들은 사람이 다가가면 걸음아 날 살려라 꽁무니를 빼고 도망가기 일쑤죠.
그렇죠.
그런데 이쁜이는 어린이 마냥 아주머니 뒤만 졸졸 따라다니는 그야말로 껌딱지입니다.
따라다니네.
보고 또 봐도 신통방통하네요.
어머. 팔배고.
이쁜아, 이쁜아, 삼촌한테 와봐, 삼촌한테.
벌써 삼촌 됐어요?
잘생긴 삼촌한테 와봐.
잘생긴 삼촌한테 한번 가봐.
잘생긴 삼촌한테 와봐.
그렇다면 원래 이쁜이가 유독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 의심 많은 신피디도 이쁜이를 불러보는데요.
아, 잘생겼다 그러니까 그냥 정색하네.
듣는 둥 마는 둥 거침없이 뿌리치는 이쁜이.
발로 찼어.
어머머머.
뒷발로. <laughs>
게다가 겁이라도 먹은 듯 신피디를 요리조리 피하며 줄행랑을 칩니다.
뿌리치네요.
신피디 앞에선 한없이 평범한 닭인 이쁜이네요.
사람 확실히 가리네.
하지만 아주머니 앞에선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이쁜아. 어?
이쁜이는 진짜 다른 닭들처럼 이렇게 산만하지도 않고 여기가 자기 집처럼 사람인 마냥 어지럽히지도 않고 그냥 자유자재로 자기만의 룰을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쁜아, 밥 먹자.
신기하다.
식사 준비를 할 때에도 늘 아주머니 곁을 맴돕니다.
우와.
엄마 뭐예요?
어머.
나도 보여줘요.
우와.
파다닥 파다닥.
달라고 조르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강아지 같아요.
이쁜아, 저기 가 있어. 엄마 밥해서 밥 줄게.
마치 사람의 말을 알아듣기라도 하듯 아주머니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는 이쁜이.
아니, 닭이 원래 똑똑한 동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좀 머리가 나쁘면은 비유도 하잖아요.
그리고는 꼼짝도 않고 아주머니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진짜 사람인 줄 아는 별난 닭이죠?
와, 말 잘 듣네. 저럼 진짜 키우기, 어, 키울만 하네.
아, 추워.
어, 왔어요.
아, 배고파. 밥 먹자.
<laughs> 밥 준비 다 됐으니까 이쁜이 데리고 좀 놀아요.
에이, 가자, 아빠랑 잠깐 놀자.
아빠야.
응? 그래, 그래.
아저씨 앞에서도 폭풍 애교를 선보이는 이쁜이, 그야말로 딸노릇 톡톡히 하네요.
우와. 우와.
어, 이쁜이랑, 이쁜이랑 되게 잘 노시네요.
예, 하루 일과 끝나고 그 이쁜이랑 노는 게 가장 행복해요. 지금 시간에서.
매콤한 김치찌개와 각종 반찬으로 뚝딱 한 상이 차려집니다.
어, 전 닭볶음탕인 줄 알고.
여보, 밥 다 됐어요. 밥 먹어요.
어, 알았어. 이쁜아, 밥 먹자.
밥 먹자는 말에 자연스럽게 밥상 앞으로 쪼르르르 오더니 떡하니 자리 잡는 이쁜이.
어, 설마.
이쁜이 자리가 있어요?
와. 자리가 있어? 우와.
자, 이쁜아 밥 먹자.
정말 가족이네, 가족.
어, 그런데 이쁜이가 밥을 안 먹네요. 밥을 싫어하나요?
편식해요?
밥을 안 먹어요?
김치랑 줘야 같이 먹어요.
어, 말도 안 돼!
예?
김치랑 같이 줘야 밥을 먹어요.
어머, 얘! 아니, 먹어도 돼요?
네?
김치를?
닭이 김치를 먹는다고요?
아, 물에 한번 헹궈서.
아주머니가 김치를 물에 씻어주자 기다렸다는 듯이 재빨리 쪼아먹는 예쁜이.
어머!
이쁜아!
게다가 김치를 먹고 나서야 밥도 먹습니다.
밥을 먹네. 와, 사람이네, 사람이. <laughs>
반찬이 있어야 밥을 먹는구나.
김치 한 입 먹고 밥 한 입 커커. 보면 볼수록 신기한 이쁜이. 너 진짜 닭이니 사람이니?
어머, 신기하다. 아니, 저기 혹시
진짜 사람인 줄 아나 보다.
그리고 이쁜이가 좋아하는 음식이 또 하나 있었으니.
뭐예요? 고기! 고기?
자, 고기 먹자.
고기를 먹는다고요?
어, 역시 고기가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안 불편하세요? 이렇게 식사하시면?
재미있죠? <laughs> 정말 얼마나 이쁘고 사랑스러운지 또 재롱도 떨고 그래서 좋습니다.
한 가족처럼 집에서 동고동락하는 부부와 이쁜이. 식사 후 발을 씻을 때에도 마치 어린아이같이 아주머니 품에 쏙 안겨 있습니다.
가자. 이쁜아, 이리 와. 이리 와.
아하, 닭팔자도 여러 가지입니다. 옹기종기 세 식구가 안방에 모였는데요.
자, 이쁜아, 이렇게 칠하자.
매니큐어를.
딸을 예쁘게 꾸며주고 싶은 게 부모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와, 저는
이쁜이 발에 반짝반짝 매니큐어까지 칠해주는 부부!
닭발에. 아니, 근데 매니큐어 색깔 잘 봤네요.
남들은 발에다가, 아니, 닭발에다가 고추장을 발라서 요리를 하는데 우리는 매니큐어를 칠해주네.
어울려요. 그 맛있죠?
응?
아니, 그나저나 이쁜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사람인 줄 아는 닭이 된 거래요?
와, 어이, 어이. 어우, 오, 요염한데요?
무슨 사연이라도 있나요?
두 분하고 지금 지낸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음, 이천십사 년부터니까요.
아, 뒤에 달걀.
어, 햇수로 이제 삼 년 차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뒤에 달걀 있어요. 저 달걀 좀 어떻게.
어.
이쁜이가 농장에서 한 달까지는 정말 건강하게 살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아파가지고 저희가 이제 집으로 데리고 와서 이제 보살피다 보니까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예요.
아, 아파서.
태어난 직후 알 수 없는 병으로 날이 갈수록 병약해졌다는 이쁜이.
아, 따로 떨어져서.
유난히 작은 몸집의 이쁜이가 안쓰러웠던 부부는 집 안에서 키우기 시작했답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 저렇게 키웠구나, 원래.
야, 이쁜이 잘 먹었어?
어, 낙지까지.
응. 응.
표고버섯에. 버섯. 야, 몸에 좋은 건 다 먹었네.
몸에 좋다는 보양식을 구해 먹이는 것은 물론 따뜻한 방 안에서 지극정성으로 돌본 결과 놀랍게도 기적같이 기운을 차리고 건강한 닭으로 자랄 수 있었다네요. 그렇게 부부는 딸을 얻게 됐답니다. 특히 이쁜이를 딸로 키우면서 부부는 얻은 것이 또 하나 있었는데 바로 건강한 닭으로 키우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된 겁니다.
어, 그렇죠. 아픈 애를 또 막 건강하게 해놨으니까.
종류별로 발효액을 담아가지고 애들을 주고 있어요.
수십여 종의 발효액과 천연 곡물을 섞어 사료로 만드는데요. 좋은 것만 먹여 닭들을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곧 부부의 행복입니다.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오로지 닭들 생각뿐이라는 부부.
진짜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응?
다 진짜 건강해 보이네요. 아, 진짜 사랑으로.
부부가 사랑을 줄 때마다 달걀로 보답하는 요 녀석들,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 어. 아유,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그렇다면 일반 달걀과 이쁜이네 신선한 달걀을 비교해 볼까요?
이분의 달걀.
낳은 지 오래된 달걀을 깨보면
이게 풀어지죠.
흰자가 물처럼 흐물흐물하게 퍼지는데요.
원래 이러지 않나?
원래 이러지 않나?
노란자와 흰자만 있어요. 요거는 좀 알을 낳은 지 생산된 지 이제 좀 오래된 알이고요. 아. 저희처럼 이제 이렇게 삼 단이 돼 있는 게 금방 나온 신선한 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단. 삼 단? 어, 궁금하다.
갓 낳은 신선한 달걀은 흰자와 노른자, 알끈이 착착 깔끔하게 삼 단 분리됩니다.
보인다, 보인다.
오!
차이가 많이 나네.
노른자까지 탱글탱글 솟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흰자도 살아있네요.
일반 달걀의 노른자를 톡톡 건드리면 힘없이 풀어져 버리는 반면
터지죠.
이것도 아주 오래된 건 아닌데.
그러게요.
신선한 달걀 노른자는 알끈이 감싸주고 있어 아무리 건드려도 터지지 않는다는 말씀.
이야. 아, 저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이야. 이쁜이 덕분에 건강한 닭을 키울 수 있었으니 이쁜이가 복덩이네요.
누나 드라이브 가자.
부부가 외출을 할 때도 물론 이쁜이는 늘 함께입니다. 오늘은 인근 시장을 찾았는데요.
누가 보면 닭 팔로 온 줄 알 것 같아요.
이쁜이가 떴다 하면 모두 시선 집중! 닭이 사람 품에 쏙 안겨있는 이색적인 풍경에 눈을 떼지 못합니다.
도망치니까.
저거 처음 봤는데 참 신기하네. 저렇게 어떻게 얌전하게 저렇게 앉아있어 그래?
어머나, 아이돌이 따로 없네요.
진짜 신기하죠.
애완닭도 또 이런 적이 있어?
언제나 가장 먼저 이쁜이를 챙기는 부부.
아, 우리 이쁜이가 좋아하는 채소 있네.
시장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 한번 먹어봐야지.
어, 잘 먹네요.
상추도 아주 잘 먹는 이쁜이.
팔자가 아주 좋네요.
과연 콩나물을 먹을까요?
이거 싫어. 아, 싫어.
아, 식성도 있어요.
편식하네.
아, 추워. 아, 저기 가보자.
이번에는 부부의 물건을 사나 했더니
어, 이렇게 갑자기 여긴 왜 들어오셨어요?
어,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요. 이쁜이도 추워해서 스카프 하나 해주려고요.
아, 이쁜아, 불러봐. 아, 여기 마음에 들어? 어? 요거?
딸 같은 닭 이쁜이 오로지 이쁜이 것만 챙기네요.
아이고, 따끈따끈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쁜이 더 이뻐졌네.
잘 어울리네. 털색하고 잘 맞네.
사람인 줄 아는 닭 이쁜이를 향한 부부의 별난 애정. 부부의 사랑으로 이쁜이는 건강하게 자라나고 있는데요. 늘 지금처럼 부부와 이쁜이가 행복하길 바랍니다.